오늘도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구축행도 외쳐보겠습니다. 나는 구원의 통로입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나는 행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예, 세 가지 통로로 황간 지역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흥분한 상태에서 행한 말과 행동은 그 흥분이 가라앉고 나면 후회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실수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흥분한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또 다른 추악한 악행을 벌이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하나였던 이 베냐민 지파가 사라질 위기에 놓였고, 이를 본 다른 지파들이 눈물로 하나님께 통곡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모든 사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맹세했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 감정에 휘둘린 맹세의 위험, 그리고 사람의 방법이 가져오는 이 슬픔과 죄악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미스바에서 모여서 11지파가 결의한 내용입니다. 이 맹세를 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묻기 전에 이 다급한 마음에 맹세를 합니다. 우리 딸은 베냐민 지파에게 절대 시집 보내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방인과 혼인하지 말라고 언금하셨습니다. 철저하게 이방인과 단절하라고 말씀을 하신 이유는 이방인들과 교제하고 결혼 관계를 유지하고 집안이 섞이면 결국 하나님을 믿는 데서 떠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상숭배에 넘어가게 되고, 그래서 통혼하지 말 것을 엄중하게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방인과 당연히 통혼도 하고요. 근데 지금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 11지파가 결의한 내용이 뭐였죠? 베냐민 지파에게, 베냐민 지파를 이방인으로 취급하겠다는 선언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딸을 절대로 주지 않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미 가나안 사람들과 동안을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흥분한 상태에서 자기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절대로 주지 않겠다. 맹세까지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다는 것은 이 맹세를 어길 경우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내놓겠다는 결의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맹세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11지파가 모여서 맹세를 하고 자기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주지 않겠다 맹세한 것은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내 목숨을 내놓겠다, 이 결의와 똑같은 것이죠. 목숨 걸고 지금 맹세를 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전쟁이 끝나고 베냐민 지파 사람이 이제 겨우 600명이 살아남아서 도망간 지금 이스라엘 11지파가 고민에 빠졌잖아요. 잘못하다가는 이 12지파가 돼야지 정상적인데 지금 한 지파가 사라질 위기에 처했으니 이를 어찌할꼬 고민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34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계속 땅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임금의 이름을 걸고도 맹세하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37절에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라 해야지, 이것이 지나치면 그것은 악으로부터 나온 것이 된다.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11지파는 미스바에 모여서 감정에 북받쳐 있었죠. 어떻게 해서든지 기브아의 불량배들만 색출하여서 징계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베냐민 지파가 불량배들을 감싸고 내어주지 않자 격분한 나머지 전쟁을 하기로 결정하고, 거기에다가 베냐민 사람에게는 딸도 이제 아내로 주지 않겠다고 맹세한 것이죠. 이 맹세한 이후에 지금 이스라엘 11지파가 모여서 논의하는 이유는 이제 한 지파가 없어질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이젠 정신이 돌아온 것입니다. 전쟁도 끝났고 이제 정신을 차리고 보니 베냐민 지파가 지금 사라질 위기에 놓이자 이제 다급해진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자신들의 의견과 자신들의 생각으로 지금 모든 일들을 처리하다 보니 부랴부랴 급하게 맹세도 했고, 미스바에 모여서 베냐민을 멸절시키지 않으면 집에도 가지 않겠다 이렇게 우격다짐도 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다시 고민하는 것이 한 지파가 사라질 위기에 처하다 보니 이제는 이 지파를 살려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고민하는 것입니다. 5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습니다. 또 맹세하죠. 이 사람들은 맹세를 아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자신들이 어떻게 할까 고민하면서 생각해낸 게 뭐예요? 미스바의 총회에 참석하지 않은 사람이 누군지 찾기 시작합니다. 어느 성읍에서 올라오지 않았는지, 거기에 참여하지 않은 자는 죽이겠다. 반드시 죽이겠다. 이렇게 또 맹세를 하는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를 형제로 인정하지 않고 이방인으로 여기겠다고 선언한 이들은 또 형제와 전쟁하는데 동참하지 않은 자들은 원수로 삼겠다는 거죠. 미스바 총회에 모여서 베냐민을 치자 이렇게 결의하는데 여기에 함께하지 않은 사람, 우리의 뜻에 동조하지 않은 사람들은 적이죠. 내 뜻과 맞지 않은 사람들은 보통 적으로 간주하잖아요. <clears throat> 내 뜻에 동조해주고 함께하는 사람, 같이 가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찾아보니까 그 사람들이 누구였어요? 네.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이죠. <clears throat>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은 이 요단강 동쪽편 므낫세 반지파에 속한 성읍입니다. 아주 작은 성읍이죠. 이 사람들은 아마 베냐민을 치는 것에 동조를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같은 지파끼리 전쟁이라니 우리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전쟁에 참여할 수 없다. 아마 그랬겠죠. 그래서 길르앗 사람들은 아무도 미스바에 올라오지도 않고 그 전쟁에 참여하지도 않았습니다. 자기들끼리 11지파가 모여서 결의한 게 뭐였어요? 우리 총회에 참석하지 않은 그들을 반드시 죽이겠다. 또 맹세했잖아요. 5절에. 진리에 근거하지 않은 종교적인 열정은 이처럼 굉장히 위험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맹세하고 결정해놓고는 그것이 정말 <clears throat> 법인 것처럼 옳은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11지파의 모습이죠. 예배드리면서 이들이 결정한 일이 바로 죽이기로 맹세한 일입니다. 여러분. 4절에 분명히 나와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뭐 했어요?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렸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번제와 화목제. 이 번제와 화목제는 왜 드린지 설명을 드렸죠. 번제는 완전한 희생을, 헌신을 의미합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화목, 그리고 옆에 동료들과의 화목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열심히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100% 순종하겠습니다라는 제사가 이 번제거든요. 이 이스라엘 11지파가 모여서 하나님께 지금 4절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형제들과는 화목하겠습니다. 그래서 화목제의 제물은 이 못 먹는 것만 다 불태우고 먹을 수 있는 고기들은 제사를 지낸 사람들이 함께 나누어 먹게 되어 있습니다. 나누어 먹고 그 다음 날까지 고기도 남겨두면 안 됩니다. 왜? 다 같이 나누어 먹어야 되니까. 그 제사가 바로 화목제인데 지금 그 제사를 드리고는 5절에 오늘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총회에 참석하지 않은, 우리의 뜻에 동조하지 않은 사람들을 색출해서 그들을 반드시 죽이자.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한 행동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열심히 예배를 드렸는데 좀 예배 드리고 나서 언짢은 일이 있으면 그대로 분노를 표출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배를 잘못 드린 겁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 사역했던 마산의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나가면서 주차장이 좁잖아요. 우리 원로 장로님이 제일 빨리 나가신, 그날 따라서 아마 볼 일이 있었는 것 같아요. 급하게 나가야 되는데 자기 앞에 늦게 온 사람이 당연히 그 뒤에 주차하고 들어오죠. 왜? 같이 예배 드리니까. 그러니까 이 장로님이 나오시면서 누가 자기 앞에 자기 뒤에 차를 박아놨냐고 차 빼라고 얼마나 막 고함을 치는지 온 교회가. 그래서 제가 보니까 아는 집사님 차예요. 얼른 전화해서 집사님 빨리 차 빼야 되겠습니다. 그 뒤에 차가 어떤 차인 줄 아세요? 메르세데스 벤츠였습니다. 벤츠가 막고 있으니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빨리 차 빼달라고 지금 원로 장로님 화나셨다고. <laughs> 얼른 오셔서 차를 빼고 또, 다행인 것은 친구 아빠라서 <laughs> 잘 해결됐습니다. 아버님 죄송합니다 한마디로 다 잘 해결됐는데, 여러분 그렇죠. 좀 예배 드리러 왔더니 당연히 늦게 오신 분들이 뒤에 차를 대놨으면 좀 기다리면 되지. 예배 끝났으니까 다 나오는데 누가 대놨군요. 교인이 대놨죠. 그렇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나가면서 그렇게 막 화내시고 이러면 예배 드린 게 어떻게 되겠어요? 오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놓고는 뭘 해요? 우리와 함께 뜻을 같이 하지 않은 사람들을 죽이기로 동조하는 거죠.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마음이 격해질 때 성급한 말과 결정을 하고 나서 후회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격해질 때 우리는 한 템포, 한 박자 더 늦추어서 말하고 행동해야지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맹세를 자신의 목적을 이루는 일에 사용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성경에 이 맹세, 주님께서 앞에도 말씀하셨지만 하지 말라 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맹세한 것을 다 우리는 지킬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주님께서 맹세하지 말라. 이 맹세는 다른 말로 서원과 같은 말이죠. 구약 성경에 보면 서원에 대한 제도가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라. 그래서 함부로 서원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맹세도 같은 맥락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 맹세는 반드시 지켜야 하죠. 못 지키면 자기 목숨을 내놔야 된다니까요. 목숨을 담보로 맹세해야 됩니다. 그러니 지금 이스라엘 11지파가 베냐민 지파에게 딸을 주면 절대로 안 주기로 맹세했으니 안 그러면 자신들이 죽어야 되니까 맹세를 어기지도 않고 베냐민 지파를 살릴 대안을 지금 찾는 게 뭐였어요? <clears throat> 총회에 참석하지 않은 다른 누군가를 찾는 겁니다. 희생양을 찾는 거죠. 그래서 그 희생양이 바로 길르앗 야베스 거민이죠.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하시지만 반드시 그것을 다 우리가 지키지 못할 걸 잘 알기 때문에 대안도 마련해 주십니다. 그럼 민수기 30장에 보면 맹세를 반드시, 서원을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게 아닙니다. 안 지켜도 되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셨거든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 지파, 11지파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과 멀어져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과 상관없이 계속 살아왔잖아요. 그러니 그 말씀이 생각날 리가 없죠. 지금까지 막 힘으로 밀어붙였는데 11지파가 똘똘 뭉쳐서 움직이니 뭐 안 되는 게 별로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금방 떠오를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은 생각도 못하고 오로지 이 맹세를 어떻게 하면 어기지 않고 또 어떻게 하면 베냐민 지파가 완전히 12지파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지는 것을 해결할 수 있을까? 거기에 마음이 빼앗겨서 다른 것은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감정에 치우치다 보면 일을 그르칠 때가 많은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감정을 내려놓고 이성적으로 차분하게, 물론 막 격노하면 차분할 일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항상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 말씀이 떠올라야지 그 위기를 지혜롭게 잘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죠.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이 자꾸 잠겨서. 예. 에어컨 바람도 계속 쐬고, 예. 나는 안 덥지만 <clears throat> 예. 찬물도 많이 마시고 이러다 보니 예. 목소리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clears throat> 베델에 올라가서 통곡했잖아요. 하나님 어찌하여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되었습니까? 그러면서 그들이 올린 제사 뒤에 한 행동이 바로 총회에 참석하지 않은 자들을 골라서 죽이자, 이것이 결단이었는데 이미 자신들이 정해놓은 인간의 규칙을 지키기 위해서 고집을 피우는 거죠. 다른 대안이 틀림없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대안을 찾지 않았죠. 여러분, 기브아에 있는 불량배들만 색출할 수 있었습니다. 베냐민을 설득할 수 있잖아요. 11지파 원로들이 찾아가서 베냐민 지파와 대담을 하든지 계속 기브아 불량배, 베냐민 지파 전체가 몰살당할 필요가 뭐 있냐. 불량배들만 뭐 대여섯 명일 텐데 10명 미만일 텐데 그들만 색출해서 처벌해라. 계속 끈질기게 요구했어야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그냥 바로 이런 괘씸한 <laughs> 우리가 말하는데 지들이 안 따라와? 그러면서 바로 전쟁을 결정하고 전쟁을 치르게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자신들과 함께 동조하지 않았다고 해서 길르앗 성읍을 치기로 결정을 다 하고 이미 12,000명의 용사를 그곳으로 보내죠. 그리고 그들에게 명령합니다. 우리가 11절 12절에 보면 나와 있죠. 여러분 보세요. 10절부터 보시면 회중이 큰 용사 12,000명을 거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치라. 무슨 말이에요? 성읍에 있는 살아있는 사람들 다 죽이라는 말이죠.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까지 칼날로 다 치라. 이 명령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을 정복했을 때 내린 명령입니다. 근데 지금 이 동족 지파인 누구에게, 자기 백성인 길르앗 성읍에 가나안에게 내렸던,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했어요, 안 했어요? 가나안을 정복했대. 그렇게 안 했습니다.
자기에게 호의적인 사람들, 자기 힘으로도 안 되는 사람들은 다 살려줬잖아요. 근데 지금 길르앗 야베스에 가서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다 칼날로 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11절에 보시면 너희가 행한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어떻게 하라고요? 진멸하여 바쳐라. 이것은 좀 어려운 단어로 헤렘 명령이라고 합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여리고 전쟁을 할 때 여리고 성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약속하시면서 그 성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하나님께 바쳐라고 명령을 했죠. 이것이 헤렘이거든요. 지금 똑같은 명령을 12,000명 군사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진멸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누구를 진멸하라고요? 남자와 남자와 잔 여자들, 기혼 여자들은 다 죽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누구를 데리고 와요? 처녀 400명을 데리고 옵니다. 이들의 목적은 처음부터 처녀 400명이었습니다. 그 처녀 400명을 얻기 위해서 이들이 행한 행동이 뭐였어요? 살인, 납치. 거기에다가 그것을 합리화시키고 명분을 세우기 위해서 자기와 뜻에 함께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내세우는 겁니다. 미스바 총회에 올라오지 않았다는 명분을 내세워서 뒤에 있는 실상은 뭐였어요? 베냐민 지파 600명에게 처녀를, 아내를 구해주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자신들의 목적을 감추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것을 교묘하게 지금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지금 11지파가 하나님 없이 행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실종된 사회는 하나님을 핑계로 자신의 목적을 이루는데 사용되고 있음을 분명하게 사사기 저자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2절에 나와 있잖아요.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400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실로가 원래 본 진영입니다. 미스바는 잠시 모였던 곳이고요. 베냐민과 전쟁에 대해서 베델에 잠시 성막이 옮겨졌다가 다시 이제 전쟁이 다 끝났으니 실로 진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12,000명의 용사들이 가서 길르앗 성읍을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살아있는 남자, 여자, 어린아이까지 그것은 가족들은 다 죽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살아남은 살려둔 사람이 누구였죠? 젊은 처자 400명. 아직 남자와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은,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는 젊은 여인 400명을 데리고 왔습니다. 데리고 온 거지만 납치한 거죠. 집단 납치. 그 400명을 베냐민 지파에게 줍니다. 예. 다음 뒤에는 이제 아직 그래도 몇 명이 부족해요? 200명이 부족하죠. 맹세를 어기면 자기가 죽어야 되고, 맹세를 안 어기고 베냐민 지파에게 아내를 얻어주려니 이렇게 편법을 쓰게 되는 겁니다. 다른 더 나쁜 악행을 지금 저지르는 거죠. 아무 죄 없는 길르앗 성읍 사람들, 전쟁에 참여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뜻에 동조하지 않은 길르앗 성읍 사람들을 완전히 그냥 어린아이까지 무참히 다 죽이고 젊은 처녀 400명만 데리고 실로로 돌아왔습니다. 이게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진리에 대한 이해가 없는 종교적 열심은 위험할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이런 파괴적이고 불법적인 행위가 없도록 우리가 늘 경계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늘 깨어 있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왜 그렇게 율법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가르치며 강론하고 표로 삼고 또 기록하라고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셨는지 분명히 알 수 있죠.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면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더 악하게 바뀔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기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행동으로 옮깁니다. 그것이 하나님 말씀에 악인지 선인지도 생각하지도 않는 것이죠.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인지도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할 뿐입니다. 자신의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고집이죠. 맹세를 안 지킬 방법이 있다니까요. 민수기 30장을 집에 가셔서 읽어보세요. 안 지켜도 될 방법이 하나님께서 다 알려주셨습니다. 무효화시킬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하고 다 지킬 수 없는 걸 다 아시기 때문에 무효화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더 하나님의 말씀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의지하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처럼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약속하거나 맹세하지 말아야 합니다.
더 신중하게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응답 주실 때까지 우리 좋잖아요. 기도해 보겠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아무리 막 다급하게 얘기해도 기도해보고 하나님께 여쭤보고 대답해 드릴게요. 그럼 되잖아요. 그게 뭐 일주일이 됐든 한 달이 됐든 하나님 응답 안 해주시면 대답 못하는 거죠. 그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죠. 감정대로 행동하고 결정하고 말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침착하게 기다리는 것이 훨씬 더 우리에게 유익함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알고 또 올바르게 깨닫고 그렇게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